아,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일, 이, 삼, 사, 일, 삼 분면을 지나가는 것은 기울기인 A값이 양수가 된다라는 얘기인 거예요. 양수의 특징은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이고요. 일, 삼 분면을 지나가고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애들은 이, 사 분면. 자, 일, 이, 삼, 사. 이, 사 분면을 지나가는 애는 뭐라고요? 음수인 관계라는 얘기인 거예요. 음수인 관계. 자, 얘는 오른쪽 아래로 향하고요. 이, 사 분면을 지나가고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감소한다라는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자, 얘는 어때? 양수, 양수, 양수죠. 양수니까 일, 이, 삼, 사, 일, 삼 분면을 지나가는 그래프인 거예요. 자, 어디 사분면을 지나가고 있다? 아, 일 번. 일 번 어디 갔어? 오른쪽 위로 향한다. 어느 사분면을 지나간다? 일, 삼 분면을 지나간다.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한다. 그쵸? 자, 그러면 얘는 이 그래프는 누구니? 라고 했어요. 이 그래프. 절대값이 같을수록 아까 전에 이분의 일을 일, 그 다음에 이엑스였죠? 이. 얘네 절대값 부어 띄고 숫자가 크면 클수록 어디에 가깝다? 어디에 가깝다? 기역에 가깝다. 자, X축에 가장 가까운 수는 반대로 디귿이다 이 얘기인 거예요. 자, 다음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, 삼, 사니까 얘는 오른쪽 어디로? 아래로 향하는 그래프다. 그냥 안 쓸게요. 어디 사분면을 지나간다? 이 사분면을 지나간다. X값이 증가할 때 Y값은 감소한다. 자, 마이너스 이 그래프도 마찬가지로 부어 띄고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Y축에 가깝다. 자, 그래서 구 번은 어디에 가깝다? 디귿에 가깝다 라는 얘기인 거죠. 그러면 X축에 가까운 그래프는 반대로 기역이다 이 얘기인 거지.